어, 이제 새 시즌이 좀 다가왔죠. 예, 잡리그부터 해서 칠월 초에 이제 시즌 오픈을 했어요. 자, 일 라운드 어, 덴마크 리그죠. Lyngby 대 Silkeborg. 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이제 두 팀이 만났는데 뭐 쉽죠. 이 경기 같은 경우도. 예. Lyngby 대 어, Silkeborg. 예. 뭐 현재 전반 이십팔 분 영 대 영이다. 영 대 영이다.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 이 두 팀이 맞으면, 두 팀이 어, 붙으면 어, 좀 공격적인 어, 성향을 나타내고 있다. 예. 현재 전반 삼십 분이 다 되도록 한 골이 안 났다고 해서 안절부절할 필요는 없다. 그 얘기죠. 음. 자, 풀타임 이 점 오 기준, 자, 오버를 베팅하면 된다. 예? 그렇죠? 예. 풀타임 이 점 오 기준 오버를 편안한 마음으로 베팅을 하면 된다. 어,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세 배네요. 예. 기회죠? 어. 기회를 주고 있죠. 예, 배당이 세 배다. 전반전에 한 골이 터질 거예요. 음. 배당이 어, 아주 좋죠. 예. 전반전 어, 한 골은 어, 터져야 정상이다. 예. 그리고 양팀 득점을 어, 해줘야 정상이다. 예. 그렇죠? 예. 양팀 득점. 양팀 득점을 해주고, 예. 전반전에 어, 한 골은 터져야 된다. 음.
뭐 이렇게 되는데, 어, 양팀 득점과 전반전 한 골, 어, 영 점 오 기준 오버를 베팅을 하지 않을 거예요. 예, 이거는 풀타임만 간다. 이런 현상들을 나타내주면서 오버로 전향을 해야 되는데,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이 축구라는 경기도 약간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흐름의 데이터대로 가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를 해두고, 만약 베팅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전 한 골과 이 양팀 득점을 하면서 이 점 오 오버를 극복을 한다면 이 최고의 물 흐르듯 이 흐르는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겠지만, 항상 실시간 베팅을 하는 베터 입장에서는 무엇을 내주고 무엇을 얻을까 하는 것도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. 즉 다시 말해서 이 베팅을 하는 베터 입장에서는 약간의 손실 리스크가 오면 베팅 접근을 하지 말든지, 만약 베팅을 한다고 정했으면 이 제외를 하는 베팅 구간도 분명히 내가 정하면서 이 실시간 베팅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죠. 지금, 어, 보는 이 화면은 이 너무나 유명한 벳삼육오 중계 화면이지만, 국내에도 이 실시간 베팅하는 실시간 베팅을 할 수 있는 이 게임 업체가 좀 있어요. 예, 그런 업체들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좀 보다 건전하면서도 좀 즐거운 스포츠 베팅을 하는 것이 어떻겠나. 예, 이것이 좀 이 스포츠 베팅 문화를 좀 우리가 활성화를 하면서도 동시에 좀 건전하게 바꿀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무조건적인 이 돈을 쫓아서 우리가 베팅을 하기보다는 이 좀 더 건전하면서도 좀 즐거운 베팅 문화가 좀 잘 깔려야 이 점점 더 발전되는 이 한국의 스포츠 베팅 문화가 좀 선도하지 않나, 예, 자리 잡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전반 삼십삼 분이죠. 전반 삼십삼 분에 아, 현재도 영 대 영이다. 예, 영 대 영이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, 음, 지금부터 조용히 한번 우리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영상은 틀 수는 있지만 뭐 영상까지 뭐 틀어서 할 건 좀 그렇죠. 예. 영상 괜히 틀었다가 예, 괜히 예, 제재받고 그럴 바에는 딱 여기까지가 예, 좋은 것 같다. 예. 뭐 날씨야 뭐 엄청 좋을 테고, 예, 요즘 날씨에 뭐 안 좋, 안 좋을 게 있겠습니까? 예, 칠월 중순인데 어쨌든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삼 점 사 배로 올라갔다. 이런 배당에 이런 흐름이면 아주 행복하죠. 예, 삼 점 영에서 삼 점 사 배가 됐다. 예, 여기 있죠? 예. 너무 좋아. 그렇죠? 예. 풀타임. 음. 예, 풀타임. 음. 그 전 세계에 좀 이 사기꾼 놈의 새끼들이 너무 많아서 예, 앞으로는 좀 그런 거에 속지 말라고, 예, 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는 우리가 전반전과 또 이 후반전, 다음 영상에서는 이 후반전까지 해서 우리가 진짜로 이 경기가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될지 또 이 전반전에 한 골이 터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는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경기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 배당 자체가 원정의 어, 원정 링비가 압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, 아, 원정 실케보르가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지만 이건 과연 그럴까? 금일 경기에서 예, 압도적으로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다. 예, 링비가 이길 수도 있고 또 질 수도 있지만 링비가 무득점으로 끝날 경기는 아닐 것 같거든요. 자, 아닐 것 같다와 아니다는 굉장히 좀 차이가 나지만 뭐 조심스럽게 또 어, 얘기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에, 저는 아, 링비가 좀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다라고 어, 예상을 해봅니다. 에, 그러면 빠르게 전반전에 한 골을 어, 늦었지만 시간대는 늦었지만 전반전에 남은 시간 동안 링비가 한 골을 넣을 수 있을지, 그리고 풀타임 이 점 오 기준 오버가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
Lyngby 에, 그렇죠. 에. 전반 사십삼 분쯤에 링비의 첫 득이 나왔어요. 예. 링비의 첫 득이 나왔다. 예. 우리가 뭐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음, 홈 링비가 금일 경기에서는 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어요. 예, 추가 시간 뭐 얼마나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대로 전반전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예, 추가 삼 분 줬네요. 추가 시간 삼 분을 줬다. 예, 삼십 분 때, 삼십 분에서 삼십팔 분, 구 분, 삼십 분 때에 한 골이 터질 줄 알았는데 어, 어찌 되었든 전반전에 한 골은 터졌죠. 사십삼 분쯤에 한 골이 터졌습니다. 어, 슈팅을 보면 어, 유효 슈팅은 링비가 두 개가 있네요. 원정을 없고 예, 조용하다가 결국은 영 점을 잡은 링비가 첫 득에 성공을 했다. 예. 어, 이대로 조용히 에, 전반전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에, 후반전에 이 점 오 기준 오버를 극복을 할 것인가. 이제는 완벽한 오버를 극복하는 시나리오가 됐습니다. 링비가 최소 일 득점을 해줬기 때문에 후반전에는 실케보르가 한 골 내지는 두 골, 또는 링비가 반대로 한 골을 더 추가해서 이 대 일 또는 일 대 이로 끝날 가능성이 좀 커졌죠. 어, 이대로 뭐 한 삼십 초 남았지만 에, 끝날 것 같고, 다음 영상에서 후반전에 어떻게 양상이 흘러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보기, 보기에는 좀 의미가 없고, 음, 다음 영상에서 후반전으로 아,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.